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테슬라 주가 하락, 머스크의 로보택시 출시에 대한 월가의 의견은 엇갈린다. 그리고 이스라엘, 이란 갈등으로 암호화폐 시장 불안, 비트코인 이더리움 폭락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전해드릴 흥미로운 소식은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테슬라 관련 뉴스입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가 흔들리고 있는 이유, 그리고 엘론 머스크가 곧 발표할 로보택시 서비스에 대한 월가의 엇갈린 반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테슬라 주식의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화요일 아침 미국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 테슬라의 주가는 일 퍼센트가량 하락한 삼백이십오 달러 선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테슬라는 올 들어 지금까지 약 십구 퍼센트 하락한 상황이지만 지난 일 년 전체로 보면 여전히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기록적인 주가 상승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최근 주가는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중심에는 바로 로보택시라는 새로운 미래 사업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엘론 머스크는 오는 유월 이십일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정식으로 발표할 계획입니다. 로보택시, 즉 운전자가 필요 없는 무인 택시는 오랜 기간 테슬라가 준비해 온 야심찬 프로젝트 중 하나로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기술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월가, 즉 투자업계의 반응이 매우 엇갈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 분석기관 씨에프알에이의 가렌 넬슨 분석가는 이번 발표가 생각만큼 흥미롭지 않을 것이라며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는 지난해 시월 열렸던 로보택시 행사에 비해 이번 출시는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차분하고 임팩트가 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도 보류 의견을 유지하며 목표 주가를 삼백이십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기관인 파이퍼 샌들러의 애널리스트 알렉산더 포터는 정반대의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는 테슬라 주식에 대해 매수 의견을 내면서 목표 주가를 무려 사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포터 분석가는 로보택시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더 공개되는 앞으로 몇 주 동안 테슬라 주가는 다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두 사람이 같은 사건, 즉 로보택시 출시에 대해 전혀 다른 해석을 내놓았다는 겁니다. 이처럼 테슬라는 항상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단순한 주가 예측만 보더라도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하는 테슬라의 목표 주가는 최저 백 달러부터 최고 오백 달러까지 무려 사백 달러의 차이를 보입니다. 현재 주가가 약 삼백이십 달러 수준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 차이는 무려 백 퍼센트가 넘는 격차입니다. 참고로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의 경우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하는 목표 주가의 범위가 약 칠십오 달러 정도로 현재 주가의 사십 퍼센트 내외인 것을 감안하면 테슬라의 경우는 얼마나 이견이 큰 기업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뉴스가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테슬라는 기술 기업이면서 동시에 투자자들의 감정이 극명하게 엇갈리는 상징적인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머스크가 곧 발표할 로보택시는 단순한 기술 발표가 아니라 앞으로 테슬라가 어디로 향할 것인지에 대한 시장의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발표 이후의 주가 흐름은 시장이 그 비전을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되겠죠.
다음 영상은 전세계 금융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킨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군사 충돌, 그리고 그 여파로 크게 흔들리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소식은 미국의 유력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내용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사태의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이스라엘이 이란을 향해 새로운 미사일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중동 지역의 군사적 긴장이 다시 한번 최고조로 치달으면서 주말 동안 전세계 금융시장과 투자자들의 심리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암호화폐들은 이 전쟁 리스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월요일이 되자 일부 투자자들은 시장이 과민 반응했다고 판단하며 다시 매수에 나섰고 주식과 암호화폐 시장 모두 약간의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화요일 아침이 되면서 분위기는 다시 가라앉았습니다. 암호화폐 가격은 전반적으로 하락세로 돌아섰고 투자자들은 다시 관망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실제 수치를 통해 현재 시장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오래되고 규모가 가장 큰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화요일 기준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해 십만 육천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약 십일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찍었던 것과 비교하면 다소 하락한 수치입니다. 다만 여전히 역사적으로는 매우 높은 수준에 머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외 주요 코인들의 움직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약간 상승해 영 점 사 퍼센트 오름세를 보였지만 이더리움은 이 점 육 퍼센트, 솔라나는 무려 삼 점 팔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암호화폐는 통상적으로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커질 경우 가장 먼저 출렁이는 자산군 중 하나입니다. 전문가들은 암호화폐가 때로는 기술주처럼 거래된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낙관론이 퍼지면 급등하는 경우도 많지만 전쟁이나 정치적 충돌 같은 외부 변수에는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며 큰 폭으로 하락하기도 합니다. 지금처럼 긴장이 고조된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는 하락세가 두드러질 수 있고 이후 상황이 안정되면 다시 회복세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태는 단순히 금융시장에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으로도 파장이 컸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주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하루 먼저 자리를 떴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자신은 단순한 휴전이 아닌 더 큰 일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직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향후 미국의 중동 정책과 외교 행보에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것으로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보면 이스라엘과 이란의 군사적 충돌은 단순한 외교 분쟁을 넘어서 암호화폐 시장을 포함한 글로벌 금융시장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디지털 자산을 단순한 투기 대상이 아닌 세계 정세와 밀접하게 연결된 민감한 자산군으로 다시 바라봐야 할 시점입니다. 앞으로 중동의 정세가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도 요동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더 큰 일은 무엇이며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의 갈등은 휴전으로 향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